원령가 내부에서 벌어지고 있는 음모, 그리고 그 배후에는 박재상이 있었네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작은 아씨들 1, 2화를 보는데 정말 흥미로웠습니다. 개인적으로 진짜 재밌게 봤던 빈센조의 김희원 감독님과 아가씨, 독전, 헤어질 결심 등을 집필하신 정석영 작가님의 합작이라니, 스토리나 연출도 좋은데 음악도 참 좋더라고요. 그럼 오늘부터는 작은 아씨들을 정주행해보겠습니다. 가난한 자매들에게 20억, 오키드 건설에 돈 세탁을 하던 화영은 죽기 직전에 인주에게 20억을 남겼죠. 화영이 빼돌린 700억 중 20억이면 정말 많이 남겨준 거 아닌가요? 1화에서 인주는 돈이 많이 생기면 샤시가 달린 집으로 이사를 가고 싶다고 했습니다. 이제 인주에게는 이사 갈 일만 남았는데, 그런데 인주는 화영의 죽음이 자살이 아닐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가난한 사람이 돈을 얻으면 죽는다는 생각은 안 하겠죠. 그래서 인주는 다시 회사로 돌아갔습니다. 신이사와 최도일과 함께 700억의 행방과 비자금 장부를 찾는 걸 도와주는 동시에 화영의 죽음에 대해 알아보기 위해서였죠. 진실에 조금씩 접근하던 인주는 결국 신이사와 화영의 관계까지 알아냈는데요. 그리고 신이사의 이름으로 온 구두를 받고는 신이사를 찾아갔죠. 와, 근데 사실 중후반까지는 신이사가 이렇게 빨리 죽을 줄은 몰랐네요. 차량 급발진 사고로 가버렸죠. 그리고 그곳에는 푸른색 난초가 놓여 있었습니다. 이 푸른색 난초는 작은 아씨들에서 계속 등장하고 있었는데요. 시청자들이 알게 모르게 많이 심어놓은 것 같은데 아무래도 모든 사건들의 배후에는 이 난초를 남겨놓은 인물이 있는 거겠죠. 자, 지금까지는 크게 두 가지 이야기가 진행되는 것 같습니다. 인주가 캐고 있는 비자금과 관련한 화영의 죽음, 그리고 인경이 취재하는 2018년의 보배저축은행 사건이죠. 근데 이게 또 하나로 연결되는 느낌인데요. 오늘 죽은 김달수 행장의 조카의 사고 현장에 푸른 난초가 놓여 있었습니다. 신이사와 화영의 죽음 뒤에도 푸른 난초가 나왔죠. 이 말은 두 사건의 배후에는 동일한 인물이 있다는 것일 텐데요. 저는 오늘 신이사의 말들에 많은 것이 숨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선 원령그룹은 적어도 25년 정도는 신이사를 통해 비자금을 조성해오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경리는 양양숙에서 화영으로 이어졌죠. 신이사는 처음부터 화영에게 이용당했다고 하는데요.
누가 의심이나 했겠어? 영어 한마디도 못할 것 같은 애가 스위스에서 지 이름으로 계좌 만들 걸 예상하고 그렇게 치밀하게 준비를 했을 거라고.
화영은 마카오, 강원도, 싱가포르를 따라다니며 신이사의 비리 증거들을 모았고 스위스로 갈 수 있게 되었을 때 딱 맞게 신이사를 찔렀습니다. 저는 어쩌면 화영에게 이 모든 걸 지시한 인물이 박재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물론 신이사는 그 사실을 모르고 죽었고요. 박재상은 원래 흙수저였습니다. 아버지는 광부에 어머니는 도망갔다고 했죠. 재상은 머리가 비상해 소년급제로 변호사가 되었고, 인물 소개를 보면 나중에 아버지는 원령그룹 원기선 장군의 운전기사로 들어와 원령그룹과 인연이 닿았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 그가 원령그룹에 장가를 오게 되었는데 결혼 후 월령가의 비자금에 대해 알게 되었다면 돈에 대한 더 큰 욕망을 가졌을 수 있겠죠. 그의 딸 효리는 현재 고등학교 2학년 18살입니다. 여기서 재상은 결혼한 지 적어도 18년 정도 되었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리고 향숙이 죽고 화영이 신이사에게 접근한 건 15년 전이었습니다. 만약 결혼 후에 비자금의 존재를 알게 되고 모든 걸 계획할 시간이면 15년 전이라는 시기와 대략적으로 맞아떨어지는 느낌인데요. 그 시기에 재상은 원기선 회장의 신임을 얻었고 신이사를 통해 월령가의 비자금을 만들게 되지만 뒤로는 화영을 이용해 빼돌릴 생각이었을 수도 있겠습니다. 화영의 유서에는 이런 말들이 적혀 있었죠. 가장 밑바닥에 있던 사람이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 어쩌면 이 말 또한 작가님이 화영과 동시에 흙수저였던 재상을 두고 하는 말일 수도 있겠습니다. 끝없이 올라가려는 재상을 말이죠. 어쩌면 그가 월령가를 집어삼킬 계획인지도 모르겠습니다. 1, 2화에서 푸른 난초가 계속 등장했죠. 사람들의 죽음 뒤에는 항상 난초가 등장했는데 재상은 가슴에 푸른 난초 모양의 브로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화영의 집 벽지에도 푸른 난초 문양이 있더라고요. 이 또한 재상과 화영의 연관성을 연출로 표현한 걸 수도 있겠습니다. 또한 3화 예고편을 보니 이내가 재상의 집에 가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옆에 푸른 난초들이 많이 피어 있더라고요. 이제까지 한 송이씩만 보여줬는데 이곳에는 꽤나 많이 피어 있습니다. 결국 모든 배후에는 재상이 있고 15년 전부터 계획되었던 재상의 큰 그림이 아닐까요? 다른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을 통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작은 아씨들의 또 다른 이야기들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함께 정주행합시다.